여기는 국립공원 속리산. 이곳 관광호텔에서 미래 방송을 위한 방송인 세미나가 열렸습니다. 한국방송협회가 처음으로 마련한 이 세미나에는 전국 31개 공민영방송국 대표와 각 대학 신문방송학 교수, 그리고 미국, 일본, 자유중국, 인도네시아 등 외국에서 온 대표 120명이 참석한 가운데 보다 나은 미래 방송을 위한 진지한 토론을 벌였습니다. 제3회 대학국제교류전입니다. 서울대학교 미술대학이 미국의 뉴욕 주립대학교 버팔로 미술대학 간의 작품 교류를 위한 이 전시회는 두 대학의 학부대학생과 대학원생들의 작품이 많이 전시됐습니다. 수원에서 열린 제2회 경기도 산주대회입니다. 산주들의 자발적인 조림 참여 의욕을 높이고 치산녹화 10개년 계획을 잘 추진하기 위해 열린 이날 대회에서 양주군 수동면 지둔리 원성석씨 등 조림에 공이 많은 사람들이 표창을 받았습니다. 제7회 전공의 날을 맞아 한국전력이 마련한 전공들의 기능 경진대회입니다. 한전산하 전국 17개 지점에서 90여 명이 참가한 이날 대회에서 전공들은 전선 잇기와 가설공사 등 봉사 업무에 대한 기능을 잘 발휘했습니다. 1974년도 서울시 문화상 시상식입니다. 이날 상을 받은 고려대학교 교수 김준보 씨 등 학술, 예술, 교육, 건설, 언론 부문의 공로자들은 200만 원씩의 상금도 함께 받았습니다. 멕시코 제8회 세계 배구 선수권 대회에 출전해서 3위를 차지하고 개선한 여자 선수단의 환영 경기가 서울에서 열렸습니다. 실업 선발군을 맞아 환영 경기에 나선 국가대표팀은 유경화, 박인실, 이순복 선수들의 좋은 활약으로 세트 평균 15대 7로 3세트를 연거푸 이겼습니다.